이거는 상인이 하는 말 같은데, 그죠? Hey, these jeans are on sale. 이 청바지들이 할인 중이에요. 아니면 판매 문구인가? 네, hey 있잖아, hey. 그죠? 입으세요. 뭐 이런 거니까. Have you ever 뭐뭐 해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지. Have you ever wondered? 궁금해 본 적 있습니까? Why retail stores? 왜? 이거는 소매 가게예요. 소매 상점이 put items, 아이템들을, 상품들을 놓는지 on sale, 할인으로 할인 중인지 할인 중으로 놓는지 뭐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왜 그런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 야? Sales reduce inventory size. 판매가 reduce 줄인대. 감소시킨대. Inventory size. 창고의 크기를 줄여버린대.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죠? Making room 공간을 만들면서 for the store 상점을 위한 공간을 만들면서 to buy more stuff to sell 더 많은 물건들을 사기 위한. 그럼 이해되나? To sell 팔기 위해. 이거는 요거 꾸며주는 거고요. 그럼 이제 창고의 크기가 줄어드는 게 이해돼? 재고떨이라 그러잖아. 그런 거야, 재고떨이. 이게 재고에 있는 거를 팔아버리면은 공간이 생기니까 새로운 물건을 살 수 있게 해준다고. 그 얘기예요. 다시 해석하면 공간을 만들면서 for the store 상점을 위해서 to buy more stuff 더 많은 물건을 사기 위해서 to sell 팔 물건 팔 물건 꾸며준 거야. And they attract 그리고 그것들은 끌어들인다, 고객들을. 원래 가격보다 싸니까, 그죠? If the jeans were only originally 만약에 그 청바지가 were originally 원래 $100 100달러야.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15만 원 하나? But 하지만 oh now 이제 on sale 할인 중이래. For $80 한 10만 원 정도로 세일한대. 아무튼 이렇게 한다면 if the lower price 낮아진 가격이 더 낮아진 가격이 would lead more customers 이끌 것이래. 더 많은 고객들을 to consider 고려하도록 이끌 거래. Buying the jeans 청바지를 사도록 고려하도록 이끌 거래. And 그리고 spending 사용하도록 another $20 또 다른 20달러를 티셔츠에. 이해돼요? 원래 100달러짜리였잖아. 근데 80달러로 줄어들면 20달러 차익이 생겼죠. 그걸로 티셔츠를 살 수 있다고. 그 얘기야. 자, the bottom line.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뭐 이런 거예요. Is sales Sales attract, 그 판매가 attract 끌어들인다는 거야, 고객을. That 어떤 고객이냐면 might not have made purchase. 자, 여기 해석이 조금 어렵죠? Might는 불확실한 추측인데 have made니까 과거야. 그러니까 purchase까지 가시면 돼요. 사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고객들을 끌어들인다는 것이다. 중요한 것이 bottom line이 at the regular price, 원래 가격에는 사지 않았을. And 그리고 they motivate, 그리고 그들은 동기부여한대. customers 소비자들에게 to spend. 이거 중요하다. motivate 다음에 to 부정사 쓰는 거야. 고객들이 쓰도록 동기부여를 한대. Because their money 그들의 돈이 can't now buy more. 더 많은 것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더 많은 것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고객에게 동기부여를 한대요. 쓰도록. 다음, become a person. 사람이 되세요. 네요. 자, 여기 지금 관계대명사 빠져있다. Who. 아, whom이겠다. Who도 돼요. That도 되고. You've always wanted to be. 너가 되기를 원했던. 이런 거를 이제 보격 관계대명사라고 해요. 여기 지금 be 다음 be동사 다음에 보어 빠져 있잖아. 이게 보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러니까 항상 되고자 하는 사람이 되세요. 그죠? 당신이 항상 되고 싶었던 사람이 되세요. 자, jeans, jeans, right? 청바지는 청바지다. 맞지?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Well, no, 아니다. 글쎄, 아니다. There are ordinary jeans. 평범한 청바지가 있다. 그리고 there are designer jeans. 디자이너 청바지가 있다. As a TV ads prove. 뭐뭐 하듯이 이러면 돼요. TV 광고가 prove. 입증하듯이, 증명하듯이 beautiful, beautiful people. 아름다운 사람은 브랜드 X를 입습니다. Don't they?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거 중요하죠. 부가의문문에 don't가 쓰인 이유. 앞에 뭘 받은 거야? Wear. 그죠? 일반 동사라서 don't가 온 거야. 그리고 복수라서 don't야. 어우, 영어 좀 힘내. 가겸이는 지금 이미 숨진 것 같고. 자, and you. 아유, 어떡하냐, 저. 뭐 나중에 영상 보면 되지 뭐. 자, and you feel. 그리고 너는 느낄 것이다. 여기 대시 빠졌죠. 뭘 느낄지 이제 목적어가 나올 거예요. You will be more beautiful. 너가 더 아름다워질 거라고 느낄 것이래. If you wear it too. 너도 그것을 입는다면. 아니면 너가 그것을 입는다면 마찬가지로. Too 해석이 조금 애매하면 그냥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돼. This is power of association. 자, 이것은 힘이다. Association이 연관 짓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랑 그 광고에 나오는 배우랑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 우리가 그걸 입는다고 그 사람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아무튼 그 연관의 힘이다. 연상의 힘. When advertisers, 자, 광고주들이 associate 연상을 짓는 거야. 연관 짓는 거야. 연관 지을 때 appealing images 매력적인 이미지예요. 아니면 호소하는 이미지 with a certain product 특정 제품에 호소하는 이미지를 연관 지을 때, 자, associate A 다음에 with가 나오고요. B가 나오면 A와 B를 연관 짓다예요. 연관 짓다, 관련 짓다. 좀만 힘내, 성범아. 오랜만에 강의하니까 힘들죠? 자, customers. 아무튼 이렇게 할 때 소비자들은 may buy 살 수도 있대. The product 제품을 to associate 연관 짓기 위해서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with those images 그런 이미지에 연관 짓기 위해서. 자, 그리고 옷 광고나 화장품 광고 이런 거 보면 연예인들 나오잖아. 그죠? 낚이지 말어. 자, you are still the same you. 너는 여전히 the same you. 똑같은 너다. But 하지만 you feel better. 너는 기분이 좋아질 거래. About yourself. 너 스스로에 대해서. Because you are wearing. 너가 입고 있기 때문에 브랜드 X의 새로운 청바지를. Is this worth paying 25%? 자, 이거는 가치 있지 않습니까? 자, worth 다음에 ing 나오는 게 조금 중요하고요. Ing 하기에 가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ing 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아? 이런 거야. 가치가 있지? 부정어가 없으니까. 25%를 지불할 가치가 있지? 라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아니면 50%를 아니면 심지어 100%를 더. 자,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만 원을 예산을 잡았어. 그럼 25%를 더 쓴다는 거는 12만 5천 원 쓴다는 거죠. 50%면 15만 원, 100%면 20만 원. 이해되죠? 이거? 이렇게 쓸만한 가치가 있지 않아요? 예요. Well, 글쎄, that's up to. 자, 여기 조금 어려운 표현인데 어디에 달려 있다 이런 표현. Each individual. 각각의 개인에게 달려 있대. To decide on. 결정하는 개인들에게 달려 있다. His or her own. 그 또는 그녀 스스로 결정하는 개인, 각각의 개인에게 달려 있다.